백사자가 그림같이 앉아 있습니다. 저기서. 원래 백사자 <laughs> 이쪽에 있는데 이쪽 집. 원래 백사자가 이쪽 집에 이 마당에 원래 있었는데 저 카페, 그림 같은 카페 마치 그 인형처럼. 닭가슴살! 닭가슴살 좀 줘도 되죠?
네, 뭐가 왔어요, 저희?
아, 안경 왔어요.
응.
안경점에서.
아, 예.
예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그건 또 어디서 났어?
이거요?
응.
저 유튜브예요. 유튜버요, 유튜버.
아,
하필 유필이라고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돌아다니면서 개하고 고양이들 불쌍한 애들 밥 주고 이렇게 놀아주고 예뻐해주고 채널이 나와요.
응. 아,
유튜브에 하필유필 한글로.
아, 그래, 누가, 강아지 이렇게 이뻐한다고 그러더니.
예. 그게 저예요. 그리고 얘도 나와요.
아이고, 어머나.
얘가 저 집 앞에 있을 때 제가 개껌도 주고 우유 개껌도 주고 뭐 예뻐해주고 얘 막 예뻐해주고 뭐 놀아주고 그랬어요.
응, 어머, 응. 아이고, 무슨 돈이 있다고 이렇게 힘들게.
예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걸 하니까 구독자 이제 애청자분들이 저희 집에 막 보내줬어요.
응, 응, 응.
지금 그 닭가슴살도 엄청 많아요. 대량으로 있어가지고.
어머나, 그렇게 이렇게 도와줘요?
예. 예.
어머,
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얘 여기 다리, 여기 상처, 이게 뭐예요?
응, 응. 그게 피부병이었었어.
예. 아, 그래요?
응, 났어.
아, 낫고 있는 거구나.
응, 났어. 근데 지가 막 핥고 이랬대서 그 흔적이지.
아, 예.
그게 이제 다 뽑아져야지.
아.
더운데 사과 주스 하나 드려볼까? 얼음 좀 넣어서.
아, 감사합니다.
아유, 참. 아, 그렇게 도와줄 주는구나.
예. 예삐? 백사자. 너 이거 피부병인데 지금 낫고 있는 중이구나. 백사자야. 저번에 이 친구가 생쥐도 물어 죽였더라고요.
응.
<laughs> 겨울에.
예. 그래.
<laughs> 생쥐 옆에 무슨 떡 같은 것도 이렇게 딱 놔두고 떡하고 생쥐하고 딱 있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.
응, 응. 아유, 그래.
아, 감사합니다. 너무 맛있네요. 와.
그치, 더우니까. 얘가 건강했을 때는 저기 우리 집에 뱀을 7마리를 잡아가지고 저기 현관에다 쫙 놔두더라.
예. 아, 그래요?
응.
효자네요.
그러고 나서는 이제 없어. 어? 근데 지금 이제 나이도 있고 다리가 아프니까 뭐 쥐나 이런 거나 잡지.
아. 아. 아.
뱀은, 응.
<laughs> 지금 15살.
얘가 몇 살이에요? 음, 와, 아, 15.
다 뚱뚱하고 뚱뚱하죠. 수술하고 나서는 자꾸 이렇게 살도 찌고.
수컷이에요?
암컷.
아, 이름이 뭐예요?
응. 얘 완두.
완두요?
응, 응, 응.
제가 이름을 몰라서 백사자라고 불렀거든요.
그래.
사자처럼 생겨가지고.
<laughs> 갈퀴가 나가지고 여기 이렇게. <laughs> 완두야.
너무 예뻐요.
네, 엄청 착해요.
예, 사자 같아요, 사자. 근데 이제 롯데택배 회사원인데 우체국 택배를 위탁받아서 우체국이랑 롯데 두 개를 해요.
응, 응. 아, 두 개 하셔.
예, 그러니까 굉장히 많죠.
바쁘지.
양이 엄청나죠.
그게 다 소화를 시켜 몸이 힘들지 않아?
아, 제가 군 생활을 20년 해가지고요. 그러니까 그 군 생활 하면서 엄청난 체력이 있기 때문에 저 회사에서도 제가 그 물건 다 이렇게 돌려요. 송장이 위로 보이게 그 돌리는 일을 다 제가 해요. 혼자서. 그게 그 좀 열악해가지고 시설이
아, 어디가?
그쵸, 이제 다 지점마다 그게 다른데 최신 시설로 가기 전이거든요.
아,
근데 수동 시설이라 수동 막 아침에 그래서 이제 나오기 전에 막 엄청난 육체적 이제 노동을 하고 제 물건 실어서 나오니까 롯데 택배는 원래 안 했었어요, 처음엔.
음, 아이고, 응, 응.
그러니까 요즘에는 막 밤까지 하죠. 그러니까 얘네들도 그냥 아예 마음을 내려놓고 애들 이렇게 돌봐주고 배달하고 막 8시, 9시 집에 가면 예, 이제 피곤하죠.
밤에?
녹초가 되죠. 그러면 밥 먹고 바로 뻗어 자고 새벽에 깨요.
그치. 응.
그럼 그때 이제 영상을 만드는 거죠. <laughs> 영상이 되게 많아요.
아이고,
저기 한 300개 이제 올라가 있는데 팬이 많아졌어요.
아이고.
구독자가 3,500명 이렇게 돼요. 조회수도 저기 불쌍한 개 한 마리 있거든요.
응, 어, 어.
거기에 개들이 불쌍해갖고 이제 좀 돌봐.
그 집 잡아먹는데.
아, 진짜요?
응,
그 개들을 돌봐주는 영상이 이제 떡상한 거예요. 폭발한 거예요, 인기가. 조회수가 63만에 막 이렇게 올라가면서 그래서 이제 유튜브가 좀 커졌어요. 잡아먹는데요?
응.
거기 개가
그 잡아먹는 집이래, 그 집이.
4마리 5마리 있던데 개가.
그래, 맞아. 근데 불쌍하게 키워?
아니, 주인이 개를 놔두고 어디 멀리 떠났는데 밥 아니 그러니까 그날 영상을 찍은 날 택배를 시켰는데
응. 지금 떠났어요? 응, 응, 응. 응, 응.
가니까 밥도 없고 물도 없고 개들이 그냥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개 밥 주고 물 주고 이렇게 놀아줬는데 그 영상이 엄청나게 인기를 끈 거죠, 유튜브에서. 조회수가 막 63만에 이렇게 올라가고.
아, 우리 집 해마다 그렇게 네다섯 마리씩 키워가지고 잡아먹는데 그건 어디다 신고를 하면 안 되나?
제 팬들이 그 신고하면 안 되냐고 난리도 아닌데 영상에 제가 근데 저한테는 또 고객님이잖아요.
응.
택배 고객님이잖아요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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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그러니까 신고하기가 조심스러워서 무서워서 신고는 제가 못하고 또 저희 회사에 누를 끼칠지 몰라서. 그래서 저희 고객님 중에 한 명이 그 집 말고 뜰창에, 뜰창 불법이잖아요.
응, 응, 응. 그러네.
거기다가 개 키우는 잡아먹는 이런 데가 있어서 제 영상을 보고 제 고객님들이, 아니 제 그 구독자님들이 신고를 하더라고요.
응.
그 지금 신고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.
지금 뜰창에 있는 게,
네. 저 뜰창에 개 두 마리 그 잡아먹는 것 같아. 그건 진짜. 근데 그거를 저희 구독자님이 신고했어요. 제 영상을 보고.
그러니까. 어떡하지 그렇게 해서 아니 먹을 거 아유 왜 개를 지네가 잡아 아유 키우던 거 어떻게 먹을까?
그러니까 개를 키우면 사랑으로 키우는데 어떻게 먹을지 몰라요, 진짜.
아,
근데 여기 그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.
응?
그런 집이 많아요.
잡아먹는 집.
잡아먹는 것 같아. 그냥 제 추정인데, 추측인데, 그 뜰창에 키우는 집은 개 그냥 이 개 딱 요만한 뜰창에 그렇게 키우더라고요.
응. 아유,
그리고 갑자기 없어져요. 한 번씩 배달을 계속 가잖아요.
응,
어느 날 없어져 있어요. 그런 집이 꽤 많더라고요.
아유, 그래.
안타까워요.
맞아. 다 아는데 저기다가 하나 더 드릴까?
그러니까.
더운데 다니면서 드시게?
아니, 괜찮아요. 아니,
아직까지 할 일 많지?
많죠. 많은데 얘를 봐가지고 제가 엄청 그게 샘솟았어요.
응, 응.
기운이 샘솟아가지고 이제 또 가봐야죠 또.
아이고. 하나 더 가져가면서 가면서 더 드셔.
와, 아, 죄송한데 제가 너무 <laughs>
아니, 뭘 드시게.
완두야, 완두.
내가 없을 때 우리 강아지 이렇게 이뻐. 한 번씩 이뻐해주면은 뭐 이게.
아우, 얼마나 제가 진짜 얘는 얘 스타예요, 스타.
응.
우리 스타.
예.
예. 아, 근데 조금 고객님이 그 만약에 유튜브 얘 영상을 보시면 조금 기분이 상하실 수 있어요.
아, 응, 응,
왜냐하면 되게 많은 유튜브 보는 사람이 있잖아요.
응, 응, 응.
다 시각이 다 다른 거예요. 근데 기준이 다 다르다 보니까 예, 뭐, 얘는 근데 얘에 대한 그 부정적인 댓글은 많이는 없어요.
그치. 응. 아, 부정적인 것도 써?
써요. 별의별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다리 모르니까 다리 뭐 치료 안 해주냐 뭐 막.
응. 다쳤다. 아, 응.
그래서 제가 저도 모르니까 일단 그냥 뭐 얘기는 안 했는데, 그러니까 오늘 제가 그래서 이제 가면 아, 이게 치료한 거다.
치료해준 거지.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. 응, 응.
예, 그렇게 이제 남기죠.
그치, 이제. 응.
예.
나한테 털이 빠져야 돼. 다 치료가 된 거야.
이 영상이 올라가면 그런 오해들이 많이 풀릴 거예요.
응.
예, 그때 오해했던 사람들 많지는 않아요.
아, 그렇구나.
근데 그런 사람.
응. 안 돼, 그만 먹어.
아, 뭐 달라는 거구나.
뭐 달라고. 다리 아파서 안 돼.
아, 뭐 먹어서 다리가 아파지는구나.
너무 뚱뚱하니까. 그만. 엄청 이뻐해. 내가 강아지를.
아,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예쁘게 큰 것 같아요.
응. 안 돼.
애교도 많고.
다리 아파서 안 돼. 큰일 나.
완두 사랑받아 좋겠다.
안 돼.
안 돼, 안 돼. 아이고, 아이고.
안 돼. 안 돼. 안 돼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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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쁜 완두.
안 돼.
좀만 참어.
응.
<laughs> 그럼 사장님, 그럼 다음에 또 올게요.
그만 먹어.
아, 너무 오늘 감사합니다.
그래, 응, 수고하셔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응, 응, 잘 가셔.
안녕. 예.
응, 잘.